저,
쿤.
저 캐터피 이름 세 글자입니다.
두루꾼 세 글자입니다.
어디 죽었어요?
어떻게 글랑블루.
그랑블루 이름 네 글자입니다.
새꿀벌이 네 글자입니다.
똑같네. 그, 아까 내 누구였어요?
새 글랑블루.
그랑블루?
응.
엄마, 나 그랑블루야.
어, 걔 그랑블루야.
그, 랑, 루,
새꿀 벌이 네 글자입니다.
루. 다음에 부릉.
글랑블루.
그랑블루 이름 네 글자입니다.
네.
엄마 이렇게 한 거야.
음, 그랬구나.
저 콩콩이 이름 세 글자입니다.
저는 조로와 세 글자입니다.
코,
조, 로, 아.
코, 이. 콩콩이 이름 세 글자입니다.
조로와 세 글자입니다.